마그다, 환영이 아니구나. 이번엔 살아남지 못하리라.
멋대로 지껄여라. 네가 날 쫓는 동안 벨리알님의 황실 경비대가 그 깜찍한 레아라는 계집을 붙잡았지. 곧 그 힘도 그분의 것이 되리라.
시간이 필요. 아직 안 돼.
마녀단은 사라졌어.
어떻게? 편히 쉬시오.
어둠에 자신을 빼앗긴 여자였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마녀단은 내가 처음 왔을 때 나약하고 한가하기만 했었다. 대악마가 갇혀있는데도 지도자라는 작자들은 그저 손을 놓고 있었지. 나는 어떤 마녀를 설득해 지도자들을 독살한 후 마녀단을 장악했다. 몇 년 후 그 마녀는 사라졌지만 난 벨리알님의 영광으로 마녀단을 이끌었다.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정말 텅 빈 사막이네요.
숨을 거두는 비참한 순간, 마그다는 악마 군주 벨리알이 곧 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라 단언했다. 벨리알을 물리치고 인류의 파멸을 막을 자는 나밖에 없다.
죽기 전에 마그다는 황실 경비대가 레아를 붙잡았다는 말을 남겼어. 놈들은 벨리알을 섬기는 뱀 악마요. 카심 전초기지에서 정체를 드러냈지.
분명 놈들이 황제를 인질로 잡고 있습니다. 힘이 점점 강해지는 레아를 벨리알이 어떻게 이용할지 생각만 해도 오싹해집니다. 레아를 구하려면 황제를 황실 경비대의 손아귀에서 빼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강철 늑대단의 아시아라가 황제를 만나게 해줄 수 있어. 내가 부탁하겠어. 천사가 추락했는데 왜 죽은 자들이 일어난 거요?
저는 그냥 천사가 아니라 정의의 대천사였습니다. 디아블로가 다스리던 때에 부당하게 죽임당한 자들이 복수를 위해 깨어난 겁니다. 저도 도리가 없었습니다. 천사의 힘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칼데움은 케지스탄 제국에 자리한 세계 최대의 도시입니다.
동방의 보석으로 불린다고 들었소.
도서관에는 해독도 못한 비전서가 넘쳐나고 길 아래에는 미로 같은 굴이 얽혀 있습니다. 경이롭고도 신비로운 도시지요.
저 야만 용사 덩치 좀 봐. 알카르누스의 망할 이교도 놈들을 마구 두들겨 패고도 남았을 거야. 사막에서 살아온 것도 대단한데 괴물까지 물리쳤다니 믿기지가 않아. 그런데 정말 해냈잖아.
타미우스, 자네인가? 어떻게 된 일인가?
망할 도둑 나부랭이들! 잠든 틈에 와서 날 잡아 누르고는 옷과 보석을 떼어갔네.
저런 세상에. 이보게 함께 가세. 나는 아주 마음씨 좋은 가족과 같은 천막에서 지낸다네.
아닐세, 아닐세. 난 경비병 근처에 있겠네. 두고 보게. 그 촌놈들이 자네 목을 자르고 시체를 털 테니.
이놈들.
새 물건을 몇 점 파냈는데 한번 보겠소?
황궁 앞에 찬란한 하늘길에 서면 숨막히게 아름다운 칼데움의 전경이 내려다 보이지.
아름답다 하셨습니다. 성문이 닫히기 전에 굶주린 아이가 사과 반쪽을 두고 쥐 세 마리와 실랑이를 벌이던데 처참했습니다.
그렇게 과장하면 재미있나 보지?
뭐 재미로 치자면 취해서 그늘에 드러눕는 게 최고입니다. 지금은 이러고 있지만.
이 멋진 성에 이렇게 가까이 와서는 들어가 보지도 못하다니. 차라리 아예 안 보는 편이 나을 뻔했어요.
자카룸 놈들이 여기서 벌어지는 모든 일의 배후요. 녀석들이 황제를 키웠으니 말이오.
대부분 직접 가보았든지 소문을 들었든지 해서 칼데움을 안다. 칼데움은 역사가 수천 년에 이르는 교역 도시로 마법단 전쟁이 발발하기 전에 건설되었다. 그 후 몇 세기 동안 중립을 유지한 덕분에 교역협의회는 오래전부터 칼데움의 통치기구 역할을 하였으나 비제레이가 멸망한 후에는 더욱 강성의 상업과 종교를 장악하는 것만으로는 성이 차지 않았던 교역협의회는 칼데움을 교육 중심지로 만들고자 했다. 그래서 이샤리
칼데움은 교역으로 먹고 사는 도시예요. 성을 오래 닫아둔
새로 들어온 물건들 좀 구경하지 그러나. 절대 실망하지 않을 걸세.
아시아라, 황제와 내 친구가 큰 위험에 처해 있어. 황궁에 들어가야 하오.
가심 전초기지와 알카르누스에서 큰일을 하셨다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라반 대장, 이분이 경계지에서 발생한 학살에 대해 중요한 정보를 갖고 계십니다. 당장 황제 폐하를 아련해야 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반겨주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들여보내라.
여긴 털린 사람 천지다. 이 빈민굴엔 도둑이 판을 친다고. 빨리 나를 들여보내란 말이다. 난 네타라즈 부인이다. 당장 성 안에 들이지 못하겠느냐?
갑시다. 황궁까지 안내하겠습니다.
날 찾아오다니 배짱도 좋구나. 경비대에게 듣기로는 알카르누스에서 양민을 학살한 것이 너라고 하던데.
그런 거짓말은 믿지 마시오. 알카르누스 일은 벨리알을 섬기는 마그다와 마녀단의 소행이오.
네가 정말 죄가 없다면 하수도에 숨어 돌아다니는 그 여자는 뭐지? 그 여자를 데려와라! 이건 놔! 나는 폭력이 싫다. 경비병, 이 문제는 알아서 처리하도록.
굉장히
돌아오실 줄 알았어요.
경비병이 몰려옵니다. 갑시다.
도망치십시오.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일단 하수도로 내려가요. 이유는 가서 설명할게요.
악마들이 길을 막고 있어요. 저기 악마를 소환하는 장치를 파괴해야 해요.
시간이 필요해.
여기서 하수도로 내려가는 길이 있을 텐데. 여기가 하수도로 통해요.
아직 안 되겠어.
어머니를 찾았어요. 살아계셨어요. 그런데 여기 아래 어딘가에서 황실 경비대한테 잡혀 계세요.
함께 찾아봅시다.